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이 건강을 위해 꾸준히 드시는 현미밥, 그 현미가 몸에 해로울 수도 있다는 이야기 조심스럽게 해보려고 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매일 알찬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아니, 현미가 몸에 나쁘다고요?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티비에서도 병원에서도 늘 말하죠. 흰쌀밥보다 현미가 건강에 좋다. 잡곡을 많이 드세요. 그래서 많은 어르신들이 현미, 흑미, 보리, 콩, 귀리 같은 잡곡을 넣어 열심히 드시고 계시는데요. 그게 오히려 내 위장을 상하게 하고 속을 더부룩하게 만들고 장에 염증을 줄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현미는 왜 건강식으로 알려졌나? 현미는 껍질을 덜 벗긴 쌀입니다. 흰쌀보다 식이섬유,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해서 완전식품이라고도 불리죠. 특히 당뇨, 변비, 비만을 걱정하는 분들에게 혈당을 천천히 올리고 포만감이 오래가니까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병원에서 건강식 드시라고 하면 제일 먼저 흰밥 대신 현미밥 드세요라고 합니다. 그런데 현미가 정말 모두에게 좋은 음식일까요? 현미가 독이 되는 이유 알아보겠습니다. 일. 껍질에 있는 피틴산. 현미의 껍질에는 피틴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게 문제입니다. 피틴산은 미네랄 흡수를 방해해요. 칼슘, 철, 마그네슘 같은 영양소가 몸에 잘 흡수되지 않게 막아버립니다. 그래서 오래 먹으면 오히려 영양 결핍이 올 수도 있습니다. 특히 노년층은 뼈가 약해지기 쉬운데 피틴산은 골다공증 위험도 높일 수 있습니다. 이 소화가 어렵다. 현미는 껍질이 단단해서 위가 약한 분들, 치아가 약한 어르신들, 위염, 소화불량, 과민성 장증후군 있는 분들에겐 속이 더부룩하고 방귀가 자주 나고 변비가 심해지거나 설사로 이어질 수도 있어요. 아, 건강하려고 먹었는데 속만 더 불편해졌어요. 이런 분들 많습니다. 삼. 씹는 힘과 소화력. 현미는 정말 많이 씹어야 합니다. 삼십 번, 오십 번 이상 꼭꼭 씹어야 위장이 부담을 덜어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 치아도 약하고 소화액 분비도 줄어들기 때문에 현미는 오히려 위장에 부담을 주는 음식이 됩니다. 이런 분들은 현미 피하세요. 현미보다는 부드러운 흰쌀이나 백미 잡곡밥을 권해요.
위염, 위궤양이 있는 분, 소화가 자주 안 되는 분, 잇몸이 약하거나 틀니를 착용하는 분, 만성 설사 또는 변비가 반복되는 분, 체력이 떨어지고 식사량이 줄어든 분, 몸이 허약한데도 건강하자는 생각으로 무리하게 현미밥을 계속 드시는 건 오히려 회복을 늦추는 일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먹어야 하나요? 그렇다면 현미를 아예 먹지 말아야 할까요? 꼭 그렇진 않습니다. 이렇게 드시면 괜찮습니다. 현미를 십 시간 이상 불리기, 압력밥솥으로 아주 부드럽게 짓기, 백 퍼센트 현미보다 백미와 섞기, 예 백미 칠 대 현미 삼, 꼭꼭 씹어 먹기 최소 삼십 번 이상. 그리고 몸이 괜찮은 날만 먹고 속이 예민한 날엔 흰쌀밥으로 드셔도 괜찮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음식의 이름이 아니라 내 몸의 반응입니다. 현미가 아무리 건강에 좋아도 나에게 안 맞으면 독이 됩니다. 흰밥이 나쁘다, 현미가 좋다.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몸은 누구보다 여러분 자신이 잘 압니다. 속이 편한 음식, 기운이 나는 음식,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이 진짜 건강식입니다. 건강하려고 먹는 음식, 그게 나를 아프게 해선 안 되겠죠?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한 식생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